스승님 질문 올리겠습니다. 고사를 지내고 음식을 먹기 전에 고사 지낸 음식을 골고루 떼어서 고시레하고 허공에 던지는 행위를 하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어, 알고 싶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고사를 지내거나 이렇게 또 어떤 분은 제사 지내고 나서도 하는 분도 있고, 또 대체적으로 터고사 어, 지내거나 개업고사를 지내거나 또 산제를 모시거나 이러고 나서 이렇게 고수레라고 해서 조금씩 조금씩 떼서 이렇게 한쪽에 놓지 않습니까? 그것은 어, 그 고사를 다 지냈는데 우리가 조금씩 음식을 이렇게 떼서 한쪽에다 이렇게 놓는 이유는 신께서 드셨다는 증표를 좀 만들어 놓는 방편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 안 떼어놔도 이미 고사에는 다 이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고수레 안 하더라도 신께서는 이미 감흥을 끝냈다. 어? 감흥을 끝냈는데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씩 떼서 이렇게 따로 한쪽에 놓는 것은 신께서 잘 드셨다는 걸 하나의 증표로서 남기고자 하는 방편이다. 그러면 이 고수레를 안 하면 안 되느냐? 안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. 관계는 없는데 하는 쪽이 좀 낫다. 왜 나으냐? 고수레를 하게 되면 신께서 드셨다는 의미도 되고, 그러니까 이 고사를 잘 지냈다, 이런 상징적 표시죠. 이 고사를 잘 지냈다는 의미도 되고, 또 이렇게 고수레를 하게 되면 그 주변에 어떤 터주 주변에 신들이 또 있어요. 어, 터주 주변에 신들이. 그러면 이렇게 한쪽으로 떼놓은 건 그분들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즉 무슨 말씀이냐면 요렇게 요렇게 상을 차려놓은 건 주인 아니면 못 오게 돼 있어요. 예를 들면 터주신에게 고사를 지냈어요. 그러면 터주신만 여기에 감흥을 하고 이, 이 고사를 받을 수 있지, 이 고사에 감흥을 할 수 있지, 이 신 저 신이 다 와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청하는 신만 와서 감흥을 하게 돼 있다.
그러면 그게 터주신이면 터주신이 올 거고, 성주신이면 성주신이 올 거고, 내가 청하는 신이 와서 감홍을 하게 돼 있다. 근데 이제 요걸 다 이렇게 떼서 한쪽에다 이렇게 지내는 것은 성주신이 다 드셨다는 의미가 첫째 있고, 또 나아가서 주변에 이 본신이 아닌 주변의 다른 신들도 좀 맛을 보라는 또 의미도 담겨져 있다. 그래서 어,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하는 게 우리 심리적으로도 좀 도움이 되고 또 실제로도 도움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터고사든 또는 산제든 어, 이렇게 또는 이렇게 에, 제수고사든 이런 고사를 지게 되, 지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연중에 그, 제, 그 제수고사라고 해서 일 년에 한 번 지내는 고사도 있잖아요. 또 개업고사도 있고, 이런 고사를 지내게 되면 조금씩 이렇게 떼서 어, 이렇게 자연에 돌리는 것도 하나의 방편 중에 좋은 방편이다. 어, 그리고 이제 하나의 자연에 돌리는 감사 표시의 의미가 또 있어요. 음, 우리가 고사를 지내면 떡도 나눠 먹고 술도 나눠 먹고 먹지 않습니까? 그러면 조금씩 떼서 먼저 이렇게 고수를 하게 되면 우리가 먹기 전에 예를 갖춘 또 의미가 있다. 자연에 돌립니다. 이렇게 감사함으로. 우리는 이 고사를 지낸 다음에 신께 감사함으로 이렇게 조금씩 돌립니다. 자연으로 돌리겠습니다. 증표로 고수례를 하겠습니다. 이런 뜻으로 이제 고수례를 하는 것이다. 그래서 이제 에, 하나의 우리 사람들이 신께 예를 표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. 신께 마지막 예를 표하는 행위다. 우리가 예의가 시작하는 예의가 있고 마지막 마무리하는 예가 있죠. 마무리하는 예를 갖추는 거라고 봐도 된다. 음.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고수례를 안 한다고 해서 그 고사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. 그런데 하는 것은 마무리 예를 갖추는 거기 때문에 하는 쪽이 좀 더 낫다는 뜻입니다. 아시겠죠?